어, 그리고 이게 최근에 시험에 계속 좀 나옵니다. 현재 우리나라에서 시행 안 하는 정책 뭐냐 이런 식으로 묻는 거죠. 어? 첫자로 다 해결되네?
그래서 요거 외우기 힘들고 하니까 그냥 외우기 힘들다고 우리가 안 하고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. 누가 있으니까? 내가 있으니까 외우게 해주니까. 그럼 어떻게 외워요?
시행 안 하는 초소 있습니다. 폐지된 초소 있거든요. 폐지된 초소를 국가가 계속 갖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. 그거 팔아먹으면 되거든요. 그래서 걔는 양도함. 시행 안 하는 초소는 양도함. 따라해 보시라고요. 시행 안 하는 초소는 양도한다고. 현재 우리나라에서 시행 안 하고 있는 제도는 초과이득세법, 소유상한제, 개발권 양도제 해가지고 요거 세 개는 지금 시행하는 제도가 아니다. 자, 봅시다. 현재 우리나라에서 시행되고 있는 제도를 모두 고른 것은, 그럼 하고 있는 건 워낙 많으니까 안 하는 거 한 거 볼게요. 개발행위 허가제 저거 아니고 소유상한 초소, 소, 소 요거 안 합니다. 요거, 요거. 그 다음에 용도지역지구제 아니고 어, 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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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, 초. 그래서 요거 두 개는 현재 안 하고 있다. 하나 더 안 하는 게 뭡니까? 개발권 양도제. 그래서 요거 초소 양도한다고 요렇게 그냥 기억하고 계시면 돼요. 요렇게 끝, 해결.